요즘에 유튜브 채널들을 많이 보면 반셀프 인테리어나 아니면은 뭐 직접 공사를 하면서 비용을 뭐 1,000만 원, 2천만 원 줄일 수 있다는 내용의 그런 이제 영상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다음에 제 나름대로의 생각으로는 좀 아닌 것 같은 부분들도 있어서 오늘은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저도 좀 편하게 얘기를 드리는 거라서 뭐 이게 정석이다, 뭐 이게 맞다 이런 부분들보다는 그냥 제 나름대로의 생각이니까 들어주시고, 영상 후반부에서는 그런 반셀프 인테리어나 비용을 좀 줄이기 위해서 직접 인테리어를 했을 경우 작업자들의 작업 지시 내용만으로도 좀 인테리어를 잘 할 수 있는 부분에 몇 가지 팁도 드리려고 그래요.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 생각에는 1,000만 원, 2천만 원이라는 금액의 인테리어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클라이언트 분이 직접 많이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작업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자기들 도구나 장비나 이런 것들만 가지고 오셔서 작업만 하시기 때문에 재료를 구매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재료를 구매를 해서 하더라도 그분들이 실력에 따라서 재료가 남는 경우도 있고 부족해서 또 시켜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말 이런 부분들을 계산을 해서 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런 영상들도 저도 많이 이제 다른 영상들을 보면은 작업자를 잘 찾아야 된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작업자를 <laughs> 찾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일이에요. 뭐 제가 어렸을 때 봤던 뭐 취권이나 영화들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산이나 이런 데를 찾아가가지고 막 술 드리고 저한테 뭐 취권 좀 알려주세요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영화들이 있었는데, 그런 은둔 고수분들이 솔직히 거의 찾기가 힘들어요. 물론 있으시겠죠. 근데 찾기가 왜 힘드냐면 지금 현업을 뛰시는 그런 분들은 대부분이 인테리어 업체랑 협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인테리어 업체도 잘하시는 분들하고 업무를 해야 되는 게 사실이고, 그래서 그분들을 계속 현장에 투입을 하다 보니까 거의 뭐 한 달 내내 1년 내내 시간이 없는 경우들이 많고, 또 그런 분들은 한 인테리어 업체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한 두세 군데 업체에서 협업을 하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셔요. 실제 저희가 공장을 하다 보면은 이제 현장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 팀들을 다 투입을 못 시킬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저도 도 찾아보고 인력사무소도 찾아봐요. 근데 대부분 열에 여덟, 아홉 팀 정도는 솔직히 제 마음에 들게 작업을 하지도 않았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주도 현장 같은 경우는 일을 하시다가 그냥 <laughs> 가버리시는 경우도 몇 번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분들을 잘 찾는 그 요령들, 그리고 그분들한테 어떤 내용을 지시를 해야 되는지가 중요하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그런 분들을 중수, 그래도 뭐 고수까지는 아니더라도 중수 정도 되시는 분들, 그런 팀들을 데리고 왔을 때, 그리고 이분들한테 어떻게 작업 지시를 몇 가지를 체크해야 되는지 그냥 제 나름대로 생각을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일단 가장 첫 번째는 공정에 대한 핵심이 되는 질문을 하는 거죠. 공정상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 어떤 질문을 해야 되냐 물어보시면, 예를 들어서 주변에서 인테리어를 하셨는데 이 부분들이 너무 잘못돼가지고 문제가 많았어. 근데 나중에 AS 해달라니까 안 된대. 이런 부분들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런 얘기들을. 그러면 그 얘기를 그대로 물어보는 거죠. 자, 뭐 이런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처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물론 그분들이 임기응변으로 대응은 하시긴 하겠죠. 그분들이 생각하는 태도나 이런 부분들이 다를 때가 있어요. 왜냐면 이런 부분들은 제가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 문제가 없었다. 아니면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재료는 이런 부분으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렇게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시거나, 그런 부분에 좀 자신이 없으신 분은 그래요, 이런 문제가 생길까요? 아니면 저는 작업에서 <laughs> 그런 적이 없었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왜냐면 잘 모르니까. 근데 모른다는 얘기를 직접 안 하시죠. 왜? 그러면 공사를 안 할 수도 있으니까. 핵심 공정에 대해서 질문하셔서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타일 공정 같은 경우 요즘에는 이제 벽면이나 이런 부분들도 대부분 이제 그 평탄 클립을 사용을 합니다. 타일 공정에서 오래되신 분들도 평탄 클립을 해요. 왜냐면 좀 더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근데 그 평탄 클립 사용 여부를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평탄 클립 깨나 아니면 타일 시공을 하실 때 접착제, 타일 본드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시멘트도 들어갈 거고 에폭시도 들어갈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선 우리가 실리콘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자재나 이런 부분들을 사용해서 시공을 하시는지를 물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사용을 안 한다 그러면 사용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돼요. 두 번째는 이제 목공인데, 목공에서는 단열을 해야 돼요. 주택 같은 경우, 물론 이제 상업 공간은 그렇게 단열을 많이 하진 않지만 방음을 주로 하죠, 상업 공간은. 주택 같은 경우는 단열을 해야 되는데 단열 시공도 가능한지. 근데 대부분 목공팀에서 단열 오래 하신 분들은 목공팀에서 목공을 짜면서 기본적인 단열 공사를 어느 정도 합니다. 그거를 잘 모르고 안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냥 나는 이것만 하러 왔지 그건 나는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문선이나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잡고 시공을 하시는지 물어보시고, 천장의 단차나 이런 부분들, 천장에다가 천장형 에어컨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단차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 단차 15, 20cm 때문에 실제로는 에어컨을 설치를 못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셔서 이 목공팀에서는 실수 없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지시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도배 같은 경우는 도배도 좀 잘못하면 정말 울퉁불퉁 울거나 아니면 뭐 좀 지나서 떨어지거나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도배를 하기 전에 안쪽에다가 접착제 역할을 할 수 있는 종이를 붙이는데, 그 부분들 시공이 잘 돼 있는지, 그리고 확실히 어느 정도 벽면이나 이런 부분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 하시고, 그 다음에 모서리 부분들, 튀어나온 부분들, 내각과 외곽이라고 하는데 외곽 같은 경우는 각대를 사용을 해서 도배 공사를 하는지, 이런 부분을 잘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가구나 이런 부분을 교체를 하실 때는 수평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수평이 잘못 맞추면 문도 틀어져, 가구도 틀어져, 뭐 속도 틀어져, 정말 많은 게 틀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수평을 잘 잡고 될 수 있으면 우리가 푸시 도어라고 하는 밀어서 눌러서 여는 그런 방식보다는 손잡이를 사용하시는 게 최근에는 조금 더 낫다고, 안정적이고 나중에 오염이나 이런 부분도 덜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모든 공정에서 한 번씩은 조금이라도, 아니면은 뭐 도배나 이런 게 아니면 실리콘 같은 경우가 좀 많이 들어가요. 뭐 창호도 마찬가지고 가구도 그렇고 실리콘이 들어가는데, 그 부분에 각 공장에서 실리콘을 제대로 싸놨는지, 그리고 실리콘을 거의 용도에 맞는 걸 쌌는지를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욕실에 실리콘을 뭐 곰팡이가 슬지 않게끔 마감을 해놨는지, 그리고 너무 두꺼운 실리콘을 쏘지 않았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 보시는 게 또 좋고, 정 만약에 공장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됐는데 실리콘 부분을 잡아야 되겠다, 물론 그 팀들한테 얘기를 하면 좋긴 한데 그분들이 아 그러면 또 하루 일당 나가는데 어쩌나 이렇게 막 얘기를 하시니까, 실리콘이나 이런 마감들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따로 계세요. 그래서 창호나 이런 부분 부족한 부분들 물론 미리 체크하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됐을 때는 실리콘을 잘 마감할 수 있는 업체를 찾아서 실리콘 마감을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나은 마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 외에도 많은 공정들이 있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그 큰 공정에 대해서만 말씀드렸고, 앞으로 조금 더 차근차근 나머지 공정들에 대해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나눠보려고 해요. 이상 쓸디였습니다.